이번에 해볼 게임은 바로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이번에 해볼 모드는요, 야생이 아닌 건축도 아닌 바로 럭키블럭입니다. 제가 일반 럭키블럭을 좀 만들었는데요. 제가 좀 만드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많이 럭키블럭 영상은 많이 못 올릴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. 출발! 자, 가보도록 하죠. 과연 뭐가 나올지. 뭐야. 뭐야 이거. 아, 살려주세요. 아무것도 안 나오. 오, 처음부터 이게 나온다고? 여러분 대박입니다. 요것도 뭐야. 오, 무지개다. 날카로워. 오, 멋지지 않아요? 아, 죽이기가 싫어. 죽이고 싶은데. <laughs> 뭔 소린지 모르겠죠. 어쨌든 계속 가보겠습니다. 오, 활이다. 당연히. 그리고 이거 다 끝나면 또 이거 다 끝나면 그 이하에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갈 겁니다. 많이 많이 봐주세요. 가봅시다. 더더더더더. 오, 삼수창. 찌르기. 아, 바다에서 해야 하는 거 깜빡했네요. 한번 해볼까요? 쭉. 쭉 바다를 타서 어디지? 어? 오, 숨막혀. 이건 다음에 써야겠네요. 야, 올라가. 오, 이쪽에 있길 잘했네. 오, 방패다. 오, 처음부터 방패도 나오네요. 이거 15분은 좀 될 것 같은데 한번 계속 까보겠습니다. 어, 트리플 킬? 응? 아니 이거 여러분 이거 또 안 나와? 나왔다. 당근 나왔다. 당근은 역시 몸에 좋아요. 안 먹어진다. 안 배고파서. 제가 시험으로 했거든요. 몬스터가 나타날까봐. 아, 도끼. 언제까지 쓸 수 있게 되겠지. 아, 저거 검은 그림자는 그 투명이에요. 투명. 몬스터 생성기. 아, 투명한 것도 먹었다. 어딨지? 여기 있잖아요.
저 검은 거는 먹으면 안 됩니다. 저 예전에 저거 당한 적 있어요. 그냥 버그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나왔네. 뭐야, 아무것도 없는데. 제가 아까 전에 소환한 무지개 양은 어디 갔지? 쟤인가? 모르겠네. 일단 계속 까보겠습니다. 어? 아! 또 투명인간 나왔네. 투명인간. 도끼! 도끼는 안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. 오, 좋네요. 계속 까보겠습니다. 아, 4개나 나왔어. 투명한 거. 또 나왔다. 이번 활은 뭘까요? 와, 타격! 아, 첫 번째 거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. 아, 맞네. 오, 또. 아, 구데기만 나오네. 여러분, 구데기만 나와요. 오, 겉날개. 그래도 방패가 되겠지? 덜덜 떨려서 말을 제대로 할 수가 없네. 여러분, 오호호, 어따, 투명이 5개짜리가 나온다고? 오, 병이다. 또, 오, 황금사과. 쩝쩝쩝쩝. 와, 역시 좋군. 오, 쪽, 뭐야 이거. 아, 이름 짓는 거구나. 아, 구데기 좀 그만 나와라. 아, 구데기 좀 그만 나와라. 오, 검이다. 드디어 검이다. 오, 좋다. 일단, 아, 요것도 달걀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? 달걀 군단 만들어야겠네. 엔더드래곤. 뭐야, 벌써 2개밖에 안 나왔어? 여러분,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요? 이거 저주의 길을 만들어야겠네. 다 부시고 영혼을 저주하는 곳입니다. 화살에 여기에다 뭐야? 어디 갔어? 아, 내가 먹었나? 이제 마지막. 이렇게 싸놓읍시다. 좋았어. 다시 먹고. <laughs> 가영, 가영, 가영. 그래도 독화살이네. 화살이 나온 게, 응? 그런데 왜 안 되지? 아, 또 투명한 거 먹었네? 여러분, 투명한 거 꼭 먹지 마세요. 이거 한번 달걀 까기 해봅시다. 자, 뭐야, 어딨어? 됐다. 한번 까보겠습니다. 뽁뽁뽁뽁뽁뽁뽁. 응, 안 나온다고? 뽁뽁뽁뽁. 오, 두 마리. 오, 세 마리. 네 마리, 다섯 마리. 여섯 마리, 일곱 마리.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가령, 어? 아무것도 안 나왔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럭키블럭을 파밍해봤는데요. 정말 구데기만 나오네요. 역시 일반이네. 다음에는 일반 럭키블럭 2화를 시작해서 럭키블럭 더 까고 엔더드랙 2화에도 그 럭키블럭 더 까야겠어요. 아니, 구데기만 나와. 어쨌든 이렇게 진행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셨나면 구독과 알림 설정, 댓글까지 꼭꼭 해주세요. 그럼 2화에서 이만!